어, 저는 국민대학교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 이십이 학번 조승희입니다. 평소 제품 디자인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래서 찾아보던 중 자동차와 모빌리티가 관심이 가고 그 발전 가능성이 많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일단 안 믿겼고 너무 좋았습니다. 일단 그 평가원 기출을 각, 각 그 과목마다 오 년 정도를 계속 여러 번 회독을 했고 또 틀린 게 있으면 그냥 넘어가지 않고 왜 틀렸는지 오답 노트까지 해서 또 틀리지 않도록 했습니다. 저는 수능 때까지 계속 빠지지 않고 나왔고 그 다음에 수능 보고 난 뒤에는 정시 특강해서 그냥 밥만 먹고 계속 그림 그렸습니다. 음, 일단 또 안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많이 들었을 때 힘이 들었지만 그런 결과를 생각하려고 하지 않았고 그냥 어떻게 하면 더 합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그냥 공부에 더 집중하려고 했습니다.
어, 그러면
일단 학원 분위기가 엄하거나 되게 무서운 분위기가 아니어서 되게 좀 즐겁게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쌤들도 되게 친절하고 재미있어서 좋습니다. 음, 힘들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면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끝까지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조건이랑 그리고 실물들이 많아서 조금 당황했습니다. 그 시험장이 되게 크고 학생들도 많아서 되게 다들 열심히 그리는 분위기여서 저도 엄청 긴장을 했습니다.
저는 주제를 그 처음에 설정할 때 그 물체의 특성을 되게 적극적으로 표현하려고 그 물에 비치는 속성을 강조해서 그렸습니다. 그 스케치는 원래 한 시간 반 정도 계획을 짰는데 그 형태가 되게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좀 오버됐지만 그래도 채색 때 시간을 줄여서 그때 한 삼십 분 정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그 주제를 남들보다 그 교수님들 눈에 들 수 있게 적극적으로 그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열심히 했으니까 그 후회 없- 없는 마음으로 나왔어요. 그 적극적으로 그 약간 교수님들이 그 물, 이런 실물을 제시했을 때 물체 특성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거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까 그런 면이 더 잘 보이도록 그림을 그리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그, 그 주제마다 뭔가 주제가 되게 많아, 그림 유형이 되게 많아서 전공하는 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대면 수업을 듣고 싶습니다.